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헬스장 이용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계약 해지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급 문제로 소비자 피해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은 근로소득자의 연말정산 오류로 인한 세금 불이익을 줄이기 위해 오는 6월 2일까지 종합소득세 정정신고를 하면 가산세 없이 정산이 가능하다고 안내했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 4월 7일부터 18일까지 도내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불법 의료광고 단속을 실시한 결과 총 7개소에서 13건의 위법 행위를 적발했다고 15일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인공지능을 활용한 인지언어 재활훈련 서비스를 도입하고 이달 19일부터 28일까지 이용 대상자 100명을 모집한다고 15일 밝혔습니다. LG유플러스는 인공지능 기반 고객 피해 방지 시스템을 통해 최근 3개월간 약 2,087억 원 규모의 보이스피싱 피해를 사전에 차단했다고 15일 밝혔습니다.